본인의 몸을 가지고 21일 동안 매일 5,000칼로리를, 매일 5,000칼로리를 섭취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를 살펴봤는데요. 임신 가족들 여러분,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글쎄,
풍만하게 먹어 기분 좋아서 스트레스 없어서 오히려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요?
아니,
정신적으로는 편했을 것 같아요.
저희가 그냥 농담적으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육돼지가 되지 않았을까요?
자, 21일간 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너무 많다.
결과 같이 보실까요?
Hello, my name is Sam Feltham. I'm the crazy guy that's doing a 21-day 5,000 calorie challenge where I eat 5,000 calories every single day for 21 days.
직접 식단을 짜서 3주 동안 하루 5,000칼로리를 섭취한 후에 변하는 자신의 몸을 생중계를 했거든요.
먹기 전이야.
My mean weight was 85.6 kilograms.
첫날 몸무게가 85.6kg이었습니다. 둘째 날도 85.6kg, 셋째 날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이런 식으로 21일간 자신의 몸무게와 허리둘레 변화를 살펴보았는데 마지막 날 체크한 몸무게가
86.9 kilograms.
86.9kg입니다. 86.9kg입니다. 약 5만 칼로리를 과식했어요. 그런데 몸무게가 겨우 1.3kg 증가한 거죠.
두 배를 먹었는데, 두 배를 먹었는데.
우와.
우와. 더 놀라운 것은 허리 사이즈가 3cm가 줄었습니다. 3cm가 줄었습니다.
세상에.
이거 책임지실 수 있어요?
다른 건 안 하고 그냥 많이 먹었는데요.
그렇죠.
두 배로?
와, 5,000칼로리 먹어야겠다.
와, 이거 무슨 이야기일까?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잘못 계산한 거죠. <laughs> 이게 말이나 되는.
체중계가 고장났다.
저는 칼로리 다이어트를 맹신하지 않아요. 예. 그냥 저가 아까 그 저 영상은 저는 봤었거든요.
네.
예, 인터넷 통해서 봤었는데 저랑 하는 방식이랑 약간 비슷해요. 예. 꾸준하게 삼시세끼를 정확한 시간에 먹어요. 예. 그게 제가 봤을 땐 그게 포인트거든요.
그러니까 된다는 거죠, 저렇게.
예, 무조건 되는 거죠.
이게 저기 어떻게 된 것인지 설명을 해주셔야죠. 뭐 저희는 모르겠습니다.
네. 그렇죠. 이게 설명이 근데 가능합니다. 아까 노유민 씨께서 말씀하셨던 그런 하루 세 끼를 꼬박꼬박 잘 먹는다. 맞는 말씀입니다. 근데 반은 맞고 반은 뭔가 추가가 돼야 돼요. 네, 샘 펠턴 씨는 탄수화물, 단백질, 불포화지방산과 식이섬유가 고루 함유된 식단을 드셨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먹느냐가 얼마나 먹느냐보다 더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다이어트를 할 때 탄수화물을 끊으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렇죠.
탄수화물은 체지방 감량에 사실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근육에 저장이 되는데요. 단백질이 벽돌이라고 하면 탄수화물은 이 벽돌을 지지해주는 시멘트 역할을 합니다. 그러므로 근육이 제대로 힘을 발휘하려면 탄수화물을 꼭 드셔야 하는 거죠. 그런데 다이어트 적으로 탄수화물이 미움을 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나쁜 탄수화물을 드셨기 때문인데요. 근육이 많아야 요요 현상이 없기 때문에 좋은 탄수화물의 섭취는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식이섬유는 사람의 몸에서 소화되지 않고 배출되는 영양소예요. 우리 몸에 오래 머물러서 소화 속도를 늦추고 포만감을 가지게 해줘서 노폐물 배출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고요. 불포화 지방산은 내장 지방이 쌓이는 걸 막고 혈관 속에 있는 노폐물을 제거합니다. 그래서 샘 펠텀이 성인 남성 섭취 권장량의 2배를 드시고도 몸무게가 1.3kg밖에 늘지 않고 허리둘레가 3cm 감소한 이유는 좋은 영양소의 음식을 먹었기 때문입니다.